제가 오늘 진짜 급한 공지를 들고 왔는데요. 갑자기 프리파라 보석의 꿈이 갑자기 6화 삭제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 오류로 인해서 동영상이 두 개로 갈라지게 되었는데요. 그 하나는 올렸을 때하고 이제 그 하나는 안 올렸을 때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뭐지? 뭐라고 해야 될까? 그 영상으로 인해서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. 그 업로드 전 동영상은 들어갈 수 없게 돼 있는데 저는 그걸 모르고 이제 그걸 삭제하고 말한 거예요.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둘이 갈라진 거였다고요. 비록 제 목소리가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 쉬었다 말하긴 하는데 아무튼간에 정말로 프리파라 보석의 꿈 보시는 분들에겐 정말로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고요. 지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지 않게 정말로 각중히 신경을 쓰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만.